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. 삶의 맥을 짚어주는 한의사 인다라한의원 원장 김영삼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은 주제는 장상학설이란 과연 무엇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소통하고자 합니다. 제가 전화에 이르러 간장, 심장, 비장, 폐장, 신장 이 5장의 주된 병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잠시 소통을 했었습니다. 근데 이 장상학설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, 이때 장이라고 하는 것은 장부, 즉 5장육부, 6장육부를 의미하고, 이 상이라고 하는 것은 이 5장육부의 생리, 병리적인 측면에서의 외부로 표현할 때의 증상이 있지 않겠습니까? 특징적인 어떤 성상이죠. 그런 성상에 관련된 것을 연구하는 학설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바로 장상학설이라고 합니다. 이 장상학설에 의거하면 오장육부는 서로 완전히 연계돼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말 그대로 오장육부는 하나인 겁니다. 실은 독립되어 있지만 이건 하나인 거죠. 하나로 연계되어 있습니다. 이 차원이. 그래서 우리가 주의할 것은 지금 현대의학적으로 볼 때는 오장육부 할 때 간장, 심장, 비장, 폐장, 신장, 담, 소장, 위장, 대장, 방광 이런 것들을 실은 명칭은 동일하게 쓰이고 있습니다. 서양의학이나 한의학이나. 하지만 환자분들이 오해하는 게 간장 그러면 서양의학의 간장과 한의학에서 얘기하는 간장이 똑같은 개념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똑같지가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 서양의학은 간계내과다, 심계내과다, 폐계내과다, 비계내과다, 신계내과다 이렇게 해서 분리해 가지고 딱 치료를 하지 않습니까? 치료할 때. 근데 한의학은 비록 설사 그렇게 분리했다손 치더라도 이 오장육부가 하나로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연계 속에서 실은 치료하고 있는 겁니다. 이게. 그래서 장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그 장기의 생리병리가 전부 연계돼서 나타난다고 하는 점이 바로 현대의학에서 얘기하는 측면과 굉장히 틀린 국면으로 얘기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. 그럴 뿐만 아니라 또 오장육부는 서로 표리 관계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데, 여러분한테 제가 경락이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?
기 흐름의 어떤 통로가 12경맥이 제가 있다고 했습니다. 이 12경맥은 각 6장 6부를 전부 경맥들이 연결해서 하나의 경맥이 이루어지고 있는데, 그게 바로 수태음 폐경이다, 수양명 대장경이다, 족양명 이경이다, 족태음 비경이다, 그 다음에 수소음 심경이다, 수태양 소장경이다, 족태양 방광경이다, 족소음 신경이다, 그 다음에 수고름 심포경이다, 족고름 간경이다, 수소양 삼초경이다, 족소양 담경이다. 이렇게 이 6장 6부를 각 이 경락의 흐름이 하나씩 배속이 돼 있는데, 이 경맥의 흐름들이 서로 연계가 돼 가지고 서로 겉과 속이 연계되는 상황으로 연결이 돼 있는데, 예를 들어 간과 담은 표리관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간의 경맥이 이 담의 경맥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심과 소장맥이 또 연계돼서 연결되어 있습니다. 폐와 대장맥이 표리관계로 서로 연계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연계되어서 나타나는 상태가 바로 장상학설의 한 국면입니다. 그리고 제가 누차 얘기했다시피 우리 인체에 감정의 흐름이 있는데, 이 감정의 흐름을 칠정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? 이 칠정이라고 하는 이 감정의 흐름에 의해서 역시 바로 장기에 영향을 끼치고, 이 장기에 영향을 끼쳐서 장기에 영향이 끼쳐진 것이 다시 또 칠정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화를 내면 간을 상한다고 했지 않습니까? 너무 과다하게 기뻐하면 심장을 상한다고 했고, 그 다음에 생각을 너무 많이 하면 비장을 상한다고 했고, 또 근심 걱정을 너무 많이 하면 폐를 상한다고 했고, 그 다음에 두려움과 불안과 공포심이 많으면 신장이 오그라들고 신장을 상한다고 했습니다. 똑같이 또 신장이 약한 사람은 공포심이 많은 경향성을 보이고, 또 소화기가 안 좋으면 생각을 또 많이 하는 경향성을 보이기도 하고, 이렇게 서로 연접돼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. 이게 장부가 육장육부, 이 육장육부라는 장부의 상황이 생리병리로 표출될 때 정신과도 연계되고 경맥과도 연계되고 이 장부 서로 상호와도 연계되고 피부와도 연계되고 근육과도 연계되고, 여러분 목설 구비 이 그러지 않습니까? 눈, 혀, 입, 그 다음에 코, 귀, 이것들이 전부 장기하고 전부 연관되어 있습니다. 이게 즉 귀는 신장과 연관이 되어 있고, 입은 비위장과 연계가 돼 있고, 혀는 심장과 연계가 돼 있고, 그래서 심장에 화가 있으면 설첨에 이게 빨갛게 두드러지는 겁니다. 이게 혀에 뭐가 생긴다면 그건 심화입니다. 구설생창이 있는 경우는 심화가 많죠. 이렇게 서로 다 연결돼 있다. 근육, 혈맥, 살, 기육, 그 다음에 피모, 뼈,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이음, 소여, 전음, 후음들이 전부 또 이 육장육부와 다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연계되어 있는 것들을 연구하는 학설이 바로 장상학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장상학설이 하나로 연계되어 있는 것을 깊이 알아야 한의사들이 치료를 잘할 수 있는 겁니다. 지금 이 시대에 힘겹고 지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 참 수고하셨습니다. 여러분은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. 최선의 삶을 살고 계시는 여러분, 여러분이야말로 행복하셔야 되고 행복하실 자격이 있습니다. 여러분 웃으십시오. 웃으면 복이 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